안녕하세요. 노원 함소아한의원 양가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리 마사지를 같이 배워볼게요. 첫 번째 단계로 허벅지 마사지 하겠습니다. 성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낮에 많이 썼던 다리 근육을 우선 풀어주는 거예요. 엄마 손바닥으로 아기 무릎 뼈 위에 이렇게 감싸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엄지, 검지 이용하셔서 위로 올라가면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특히 성장통 있는 아이들, 자기 전에 다리 아파 얘기하는 아이들한테 효과적입니다. 오십 번 정도 일 분을 채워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슬안, 외슬안 마사지입니다. 무릎뼈에서 보시면 아래쪽으로 움푹 들어가는, 얼굴에서 보면은 볼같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바깥쪽에 있는 게 외슬안, 안쪽에 있는 게 내슬안이에요. 이 부분을 그래서 엄지검지 이용해서 자극을 주시는데요. 이렇게 올리고 꾹꾹 눌러주는 식으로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뼈 주변은요, 성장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무릎뼈 주변의 혈자리를 눌러주는 것이 성장 관리에 있어서도 기본이 되는데요. 침을 맞는 효과처럼 약간 압박을 줘서 더 꽉꽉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십 번 정도 일 분 이상 채워서 마사지 해주세요. 세 번째 단계는 아킬레스건 마사지입니다. 자, 복숭아뼈 보이시죠? 안쪽 복숭아뼈에서 뒤쪽에 보면은 딱딱한 건이 있어요. 아킬레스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복숭아뼈와 건 사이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아이의 발을 살짝 들어주시고요. 부드러운 부분 움푹 들어간 데부터 시작을 해서 위쪽으로 쭉쭉 올라가면 됩니다. 아이가 큰 아이여서 들기가 힘들다면은 발꿈치 아래쪽으로 베개나 아니면 다른 걸 받쳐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풀어주게 되면은 아이들이 잠자는 것도 훨씬 수월하거든요. 특히 많이 뛰어놀았던 아이들이라면은 이 부분을 마사지 해주면은 시원하다는 얘기도 할 거예요. 네 번째 단계로 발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발가락은 낮 동안에 거의 대부분 웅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관절을 풀어주는 것도 피로회복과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발가락 하나씩 잡으시고 위쪽으로 약간 힘주면서 쭉쭉 올려주시고요. 아래쪽 손으로는 발을 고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발가락 다섯 개 다 해주시고요. 너무 힘을 세게 주면은 발톱 쪽으로 아이들이 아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잡는 힘은 살살, 대신에 올릴 때에는 끝까지 쭉쭉 올려주세요. 마찬가지로 번갈아 가면서 일 분 정도씩 해주세요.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용천혈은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신경이라는 경혈의 근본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뼈나 그리고 관절을 주관하고 있는 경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마사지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아이들이 발을 오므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가장 움푹 들어가는 혈자리, 용천혈입니다. 이 부분을 엄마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 주변을 다 전반적으로 둥글둥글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특히 우리 아이가 오늘 낮에 정말 신나게 놀았다, 유달리 활동이 많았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마사지를 할 때 피곤해 할 테니까 이 부분 마사지를 중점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성장 마사지는 다리를 허벅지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마사지를 해서 풀어주는 것이 기본이고요. 만약에 자리를 잡기가 어려운 돌 이하의 어린 애기들이라면은 쭉쭉이 마사지 하듯이 그냥 위에서부터 아래로 근육 풀어가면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성장 마사지였습니다.